저 이거 역습으로 살려고 하는데요. 이강인이에요. 이강인!
뛰어들어갑니다. 공격 숫자 세 명.
이강인 쭉쭉 갑니다. 이강인!
이강인 갑니다.
자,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
박스 안쪽 이강인!
이강인! 이강인 멀티골!
들어갔어요!
Vamos!
오늘 경기에 쐐기를 박고 있는 이강인입니다.
네. 프로커리어 통산 첫 번째 멀티골을 본인이 라리가 데뷔골 터뜨렸었던 헤타페 상대로 이렇게 리그 오 호 골을 완성하는 이강인입니다.
오늘 경기의 동점골 그리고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까지 이강인입니다.
야, 이런 자신감도 정말 대단합니다. 함께 쇄도에 들어가는 선수들이 있었고 오늘 풀타임을 소화하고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체력적인 부담도 이강인 선수가 있었을 거거든요.
하지만 공이 옆으로 튀어나오는 걸 보자마자 곧바로 뛰어들어갔던 이강인이었습니다.
네, 헤타페 선수들이 항의하는 이 와중에 마요르카 선수들은 전부 다 올라갔고요. 내줄 수도 있는 찬스였지만 슈팅에 대한 자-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미 오늘 동점골 만들면서 자신감 충분하게 채워놨거든요.
네, 골키퍼 머리 위쪽으로 강한 왼발 슈팅. 밸런스가 완벽하지 못했음에도 아주 정확한 정교한 슈팅 보여줬었던 이강인, 오늘 멀티골 완성합니다.
아, 결국 헤타페가 마지막까지 쫓아가려 해봤습니다만 쐐기를 박아버렸던 이강인입니다. 여러모로 이강인 선수 입장에서는 헤타페라는 팀 상대로 계속해서 좋은 기억을 남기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경기 결국 마요르카가 삼 대 일로 두 골 차로 앞서면서 경기 종료됐습니다. 그리고